최종 최종은 이제 고녀님한테 꺼드럭거리기. 와, 님 저보다 점수 낮네요. 저부샘 하기. 예, 그게 이제 최종 목표. 그걸로 유튜브 조회수 백만 찍기. 한번 기갱 좀 해볼까? 안정권 아니냐고요? 안정권이고 아니고는 별로 중요하지 않아. 그냥 치는 거예요. 자, 가볼까요, 기갱? 아니 근데 진짜 그 저 때리지 말아주세요. 아, 저 아니고 리버렐리어 때리지 말아주세요. 진짜로 님아. 저희 매너 있게 게임하죠. 매너 있게 앵커랑 마스트랑 리타만 쳐주세요. 진짜 이러지 말아주세요. 매너가 없어 이렇게 아줌마. 어? 아니 아줌마 맞잖아. 아니 퀸이 아줌마가 아니면 뭐임. 아니 얘 엄마라며. 리버렐리오 내 친구야. 장모님인가 그러면? <laughs> 농담입니다. 아이고 안 뜯다. 아 육십사억인데? 아 근데 이거 이거보다 더 나올 만한데 이거 이거 뭐가 지금 이렇게 되는 거지? 아니 나 근데 한 시 사십 분인데 멈추는 게 맞겠지? 아니야 근데 지금 두 시야 두 시. 먹긴 해야 돼. 이거 욕심 내는 게 말이야. 근데 지금 혹시 달리는 치타 있나요 님들아? 아 스프린트 중. 어, 달리는 사람 많네 생각보다. 아니 또 루즈야? 아니 이거 무슨 억까야. 이, 이, 녀, 이 녀석 이, 이씨. 아 무조건 고점이다 이거. 아 휴. 오케이 오케이. 아씨. 아니 이래도 이래도 천만. 아 말도 안 돼 진짜. 와 진짜 레전드네 그냥. 아 손가락 개 아프다. 미쳤다. 개재밌었다.
이쪽입니다, 지휘관.
아 잠깐만 진짜 미안해. 끝났다. 오! 뭐임? 아니 크리가 잘 떴나봐.
빛을 향해 백성의 애정이 만들어낸
그렇지. 크라운은 살죠.
지금시
어 크라운 형이야.
빛을 향해 백성의 애정이 만들어낸
어? 야 이거 기갱이다. 진짜로 농담 아니고 이거 오십억인데?
수습 궤도닌자 정도는 하지 말입니다.
아! 아 아니네. 이천만 부족하네. 아 근데 이백억밖에 못하겠다. 이백억도 잘한 거야. 어? 기죽지 마 기숑아. 에헤이. 아 여기서 완할까 근데? 이백억 쳤다 일단.
여전히 이어나가도록.
에휴.
에휴, 더 잘할 수 있었는데 아쉽네요. 이건. 아, 오늘 그러면은 조기 퇴근할까요, 님들아? <laughs> 김기션 조기 퇴근. 저는 그 목표를 설정해놓고 그걸 이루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전 근데 어떻게든 계속 솔레에서 재미를 찾을 것 같은데. 음, 최종 최종은 이제 고년님한테 꺼드럭거리기? 와, 님 저보다 점수 낮네요. 저부샘 하기. 예, 그게 이제 최종 목표. 그걸로 유튜브 조회수 백만 찍기. 나 그래서 삼 퍼 안정권 되면은 이제 한 속성만 존나 파거나 아니면 뭐 솔레 막상 또 치고 싶으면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근데 그거는 방송적인 것도 좀 고려할 듯. 이게 한 속성만 파게 되면 또 아니지. 근데 한 속성만 파는 게 오히려 맞을 수도 있겠다.
좀 쳐.
왜냐면은 한 속성은 숫자단 try하고 다른 속성은 이제 삼 퍼커 try 하는 거야. <laughs> 그러면은 엥 슈발 이거 뭐임? 이 사람 지난번에 숫자단 한다고 하지 않았나요? <laughs> 엥 이 사람 뭐함? <laughs> 고녀님 따잇해서 고녀님 다섯 시까지 솔레 치는 바... 야! 그거는 내 방송이 아니잖아! 너 임시제한. 어이가 없네. 고쌤 따잇하고 구경하는 내 방송 봐. 그러면은 그게 맞다. 와, 개재밌겠다. 아니 어떡해? 그 사람이 나 이기려고 기갱한다고? 와, 재밌겠다. <laughs> 아, 벌써 신나. 아니, 상, 아니 상상만 해도 신나. 와, 미쳤다. 아니, 도파민 지리는데요, 님들아? 와, 씨. 그걸로 유튜브 영상 진짜 열 개도 뽑아. 진짜 농담 아니고. 아, 너무 재밌겠다. 어떡해. <laughs> 아, 니케 열심히 하겠다. 패키지 살까요? 월간 묘들? 지금이라도 살까요? 지금이라도. 아이씨, 잠깐만. 원래 하나하나 내실 쌓는 거거든. 이것도 또 과금도 결국에는. 아이, 이런 거 다 사야 돼. 이런 거 다 사가지고, 어? 이게 다 모여가지고 숫자단 되고, 어?
피고.
그러는 건데 이게 어, 공짜야 공짜. 어? 맛이 방송 투자하는 거 아닌겨? 어, 다 투자하는 거지. 어? 야, 뭐야? 십사만 구천 원짜리를 사는데 만 오천 원이나 할인해준다니까. 와, 이거 말이 돼? 아니, 만 오천 원이면 엽기 떡볶이 한 통이 할인된다고? 미쳤다. 당장 사야겠다. 구매하고 올게요. 와, 공짜야 공짜. 구매 완료. 이게 맞아. 나 저 이백일억으로 마무리했어요. 마무리했고 지금 행복회로 돌리면서 미래를 상상하는 중. 지금 모듈 스무 개 샀어요. 너무 신나. 아니 뭐 나도 하고 싶은데 잘 안 되더라고. 어, 피자단 이백억 치타 안 되더라고. 당연한 거긴 한데 첫 삼 퍼 때보다는 덜 간절해. 그런 사람이 돼버렸어 나. 미안해. 솔직하게 말할게. 아니 목표를 잃어버려서 그런 거야. 목표 수정해야지 이제. 권태기 아니야. 뭔 권태기야. 지금 존나 사랑해서 십사만 구천 원 결제한 거 아니지. 십삼만 사천백 원 결제한 거 못 봤어? 미란다 나유타 안 됐으면 나 진짜 엉엉 꺾어 그냥 망망 울고 그냥 이 션붕아 내가 미란다 나유타만 됐으면 삼퍼 했을 것 같은데 나 이거 못해서 너무 속상해. 으, 헬룸 풀코 괜히 했어 진짜 짜증나 이러고 계속 울지 않을까요? <laughs> <laughs> 그냥 앙앙앙 그냥 씨. 야 기션아 삼 분 해줘.
아니야, 누가 먼저 걸렸구나 생각해보니까.
으, 너는 지금 내가 울고 있는데 그런 말이 나와?
내가 안 하려고 마음 먹은 이유가 이거였지.
나한테 으, 먼저 괜찮다고 으, 으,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하면서 삼 분 알. <laughs> 그렇게 되지 않을까요? 다 해주잖아. 다 해주잖아. 씨, 얼마나 더 해줘. <laughs> 그래 그래. 아 보고 싶었던 거 재현해줘서 고마워. 이번 솔레는 저 일 점 사구 퍼센트로 마무리했습니다. 재능 있나요? 그래도? 이 정도면? 에헤헤헤. 아하하. 뭐 쉽네 게임. 아니 존나 어려웠어요. 죄송해요. 사실 저 이거 하려고 나유타 풀코 했어요. 너무 힘들었어요. 마인드는 숫자단이었어요. 저. 삼 퍼 다음 목표요. 아 오케이 오케이. 말 나온 김에 네 앞으로 제 솔레 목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삼 주년 솔레 일 점 사구 퍼센트로 마감한다. 일단 삼 퍼 안정권, 삼 퍼 딸깍단, 음, 대충 저도 그냥 그까이 거 삼 퍼 그런 인재 되기. 그리고 이, 일 퍼 허접단, 음, 열심히 치면 일 퍼 허접인데? 하기. 그리고 삼, <laughs> 션밑고 만들기. 션밑 붕도 사실은 만들고 싶긴 한데 아 붕은 좀 힘들 것 같아가지고 최종은 나 이기려고 솔레치는 고녀님 방송 구경하면서 치킨 먹기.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할 거냐, 하나의 속성만 팔 겁니다. 남자 니케가 우스운 게 아니라 남니케는 뭐 니케 리뷰도 해야 되고 바쁘잖아. 나는 이제 재미 유튜버란 말이야. 나중에 컨텐츠로 삼 퍼 안정권 되면은 전공 정하기 이거 해야죠. 나 지금 마음이 쏠리는 건 순행 아니면 철갑? 고쌤 방송 가서 나보다 약하잖아 하고 이제 분탕 채팅 치기 뭐 약간 뭐 요런 거 제 목표입니다. 뭐 그냥 꿈이고요. 예, 꿈은 누구나 꿀 수 있는 거니까 뭐 그렇습니다. <laughs> 아 솔레 언제 열리냐? 닫혔네. 이게 진짜예요? 아니 솔레 문이 닫혔다고? 이거 언제 열리나요?